지난주에는 정의와 공평을 지키며 사는 것. 사사 삼손이 자기 아내를 빼앗기죠. 블레셋 장인이 마음대로 삼손의 아내를 다른 친구에게 주어요. 삼손이 화가 머리 끝까지 나죠. 내가 이번만큼은 블레셋에게 어떤 해를 끼친다 해도 이건 나에게 잘못이 없노라 선언하고 시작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영적인 부모를 둔 삼손이 잘못했다 이랬는데요. 제가 말씀을 일주일 동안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또 정의와 공평을 지키는 삶, 여기에 삼손의 무모한 결정과 같은 것들, 그의 기질들도 하나님이 다 정의와 공평으로 이끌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짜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비록 사람의 선택은 잘못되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다. 이번 한 번만 하고 꺾이지 않는 고집은 결론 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다. 그 말씀이에요. 삼손이 정의와 공평을 지키는 삶은 자신의 거친 기질에서 하나님의 길을 더듬고 찾아간 거죠. 비록 마지막에 가축이나 돌리는 연자매도를 돌리고 육적인 눈은 소경이 되었어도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하는 성경의 기록을 보면요, 삼손이 육의 눈은 감겼지만 영의 눈이 뜨임으로 정의와 공평의 삶으로 걸어간 거예요. 수정합니다. 부분적으로 잘못되었던 삼손을 무조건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 힘이 아주 세고 특별하게 그런 기질을 받고 태어난 거예요. 그런 삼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선택 가운데 정의와 공평으로 이끄셨다.